문제는 삼각함수의 주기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삼각함수의 주기라고 하는 것은 x 앞의 계수, x 앞의 계수분의 원래 주기가 되겠죠. 그래서 일 번부터 보게 되면 x 앞에 이분의 파이가 되고요. 그리고 사, 사인의 원래 주기는 이 파이니까 이것은 이제 사가 되겠죠. 주기가 사가 되게 되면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팔을 더해도 같은 값이 될 수 있느냐? 맞겠죠? <laughs> 그래서 일 번은 맞습니다. <laughs> 현재 이 번을 보게 되면 주기가 이분의 삼 파이분의 이분의 이 파이가 되기 때문에 위아래 이를 곱해주게 되면 우리가 정답이 이것은 삼분의 사가 되게 되죠. 자, 삼분의 사를 곱하기 여섯 번 가게 되면 또 팔이 될 수 있죠. 이거 두 번, 두 번 가게 되면 팔이 될 수 있고 이것은 여섯 번 가게 되면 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도 역시 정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세 번째를 보게 되면 이번엔 이분의 오 파이분의 그 다음에 원래 주기 코사인의 원래 주기가 또 이 파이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오분의 사가 주기가 된 것이죠. 이것은 실수 정수를 곱해서 팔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인데 이것은 될 수 있나요? 십을 곱하면 팔이 될 수 있죠. 그래서 열 번 계속 반복해서 가게 되면 우리가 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사 번을 보게 되면 이번에는 삼분의 팔 파이분의 이 파이가 되어서 팔분의 육 파이니까 팔분의 육 파이가 되는 거니까 이것은 사분의 삼 파이인데요. 여기다가 어떤 정수를 곱해서 과연 팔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인데 될 수 있나요? 될 수가 없죠. 이것은 왜냐하면 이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삼분의 삼십이가 되기 때문에 이것이 정수가 안 되죠. 삼분의 삼십이 번 간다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 번이 답이 될 수가, 이것은 만족시키지 않는 것은 결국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오 번도 보게 되면 오 번은 이 파이분의 탄젠트의 원래 주기가 파이죠. 그래서 이분의 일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열여섯 번 가게 되면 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될 수 있습니다. 각각의 나온 주기들에다가 정수배를 했을 때 팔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면 우리는 이것을 만족시킨다고 볼 수 있고요. 이거, 이것처럼 어떤 정수를 곱해서 팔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사 번은 계속 반복한다고 해서 우리가 팔이라고 하는 이 값을 얻을 수가 없겠습니다.